안녕하세요. 지프 넘버원 공식 딜러 박상훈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어지는 랭글러 역대급 연말 할인 소식과 함께 저희 전시장에 있는 이천이십오 년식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을 누구보다 쉽게 그리고 완벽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작년 이맘때쯤 진행됐던 천만 원 할인 이벤트 기억하시죠? 그때 정말 많은 고객님들이 계약해 주셨고 동시에 빠른 재고 소진 때문에 원하는 색상을 못 받으신 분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랭글러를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이번 할인은 정말 고민할 이유가 없는 수준입니다. 저 박상훈 팀장을 통해 상담 주시면 최대 할인 혜택, 고품질 출고 서비스, 필수 액세서리 서비스 제공, 여기까지 원스톱으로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이십오 년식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랭글러만의 아이덴티티인 원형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벌집형 디자인의 세븐 슬롯 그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그릴 중앙에 전방 카메라까지 적용되어 도심 주행과 오프로드 모드에서 훨씬 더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면 범퍼는 북면 범퍼가 장착되어 있어 딱 보자마자 아, 이건 진짜 오프로드 에스유브이다 라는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그리고 랭글러라면 빠질 수 없는 특징, 헤드램프, 테일램프, 주간주행 등이 모든 램프가 full 엘이디로 적용되어 있어 야간 시야 확보는 물론 디자인까지 한층 더 고급스럽게 완성됐습니다. 헤드램프에는 엔젤링까지 들어가 빛나는 포인트가 확실합니다. 전면 유리는 일반 유리가 아닌 고릴라 글라스가 적용되어 돌튀김, 스크래치 등에 훨씬 강해진 안전성을 보여줍니다. 측면을 보시면 지프의 전통성을 그대로 담은 각진 디자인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휀다는 랭글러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블랙 무광 사다리꼴 휀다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어 거칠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타이어는 세계적인 오프로드 타이어 비에프 굿리치 케이오투 에이티 타이어 삼십삼 인치가 기본 장착됩니다. 사계절용 타이어라 on-road, 오프로드 모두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휠은 블랙 알로이 휠로 강인함을 더했습니다. 차체가 높은 차량 특성상 승하차가 불편하셨던 분들이 계신데요.
원하시면 사이드 스텝 장착으로 편안하게 개선해드립니다. 사이드 미러는 미국차 특유의 큰 사이즈로 넓은 시야 확보가 가능하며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적용돼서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후면부도 전면과 마찬가지로 full 엘이디 tail lamp, 그리고 딱 봐도 랭글러다 라고 말해주는 스페어 타이어 장착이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중앙에는 고화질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어 박스형 차체에도 불구하고 주차 편의성이 아주 좋습니다. 실내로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변화는 수평형 레이아웃으로 정돈된 대시보드와 고급스러운 마감입니다. 이십오 년식에서는 드디어 많은 고객님들이 기다리셨던 전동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 레드 스티치로 보기에도 앉아보셔도 고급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핸들 중앙에 지프 로고를 중심으로 왼쪽에는 핸즈프리 및 블루투스 통화 버튼, 오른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칠 인치 디지털 디스플레이, 중앙은 새로 바뀐 십 점 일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 직관적이고 간편하게 모든 조작이 가능합니다. 특히 티맵 내비게이션, 무선 애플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옵션입니다. 루비콘만의 핵심 옵션들은 역시 오프로더에게는 필수입니다. 험지에서 탈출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자식 differential lock 시스템, 바위를 넘는 극한 환경에서도 타이어 접지력을 유지할 수 있는 sway bar 분리 시스템, 이 기능 덕분에 루비콘은 세계적으로 전통 오프로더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차량은 파워탑 모델입니다. 버튼 한 번으로 주행 중에도 자동으로 루프가 열리는 모델이라 캠핑, 여행, 해안도로 주행 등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옵션입니다. 랭글러만의 감성은 결국 open airing이죠. 파워탑은 그 감성을 가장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열도 일 열과 동일하게 나파 가죽이 적용됐고 legroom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어서 성인 세 명의 탑승에도 불편함이 적습니다. 다만 랭글러 특성상 등받이가 세워져 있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저 박 팀장이 십오 도 reclining 작업을 서비스로 도와드릴 수 있어서 이 열 승차감이 확 달라집니다. 트렁크는 랭글러 특유의 박스형 구조라 실제 공간 효율이 매우 좋습니다. 캠핑, 레저, 이 열 폴딩 후 차박을 모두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십일월, 십이월 랭글러 할인은 진짜 역대급입니다. 언제 또 이런 조건이 나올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최대 할인, 원하는 색상 확보, 액세서리 서비스, 십 년 경력 딜러의 안정적인 출고 관리, 빠른 에이에스 대응까지 모두 어, 보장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최고의 견적과 최고의 서비스로 가장 만족스러운 랭글러 출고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견적은 어디서도 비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고 서비스와 사후 관리 만족도는 딜러마다 차이가 납니다. 책임지고 끝까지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랭글러는 어, 지금 역대급 할인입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서 좋은 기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프 넘버원 공식딜러 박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